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은빛 활력소의 푸드닥터 정입니다. 요즘 어디 뒷산 가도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?
아이고, 내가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해갖고 어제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.
이게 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 생각하시지만 사실 조금만 신경 쓰면 예방할 수 있는 부분도 많습니다. 오늘은 제약회사가 절대 비밀로 하는 약이 필요 없는 뇌건강 비결, 바로 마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옆집 김 여사님 얘기 한번 해볼까요? 올해 72인데요. 아침마다 마늘 두 쪽씩 꼭 드세요. 왜냐고요? 예전에 심하게 건망증이 왔었거든요. 동네 약국 가서 약도 찾아봤는데 약보다 더 효과 본 게 바로 생마늘이래요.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쉽게 말하면 뇌세포를 녹슬지 않게 지켜주는 방패 같은 거예요. 그리고 또 황화수소라고 하는 성분은 뇌 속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기억력 감퇴를 늦춰준다는 연구도 있어요. 김 여사님이 요즘 어떤지 아세요?
나 요즘 머리가 맑아. 어제도 손자 생일 날짜 딱 기억나더라고.
이렇게 자랑하십니다. 그럼 생마늘 못 드시겠다는 분들 계시죠? 마늘 우유라고 들어보셨어요? 마늘을 으깨서 따뜻한 우유에 섞어서 마시면 매운맛도 줄고 속도 편안해요. 이탈리아 전통 민간요법이라는데 감기 걸렸을 때도 좋고 뇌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. 또 하나의 팁. 햇마늘로 마늘장아찌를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짜지도 않고 아리지도 않고 단 일주일 만에 먹을 수 있는 장아찌 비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저도 이걸로 20년간 매일 밥상에서 마늘 두 쪽씩 챙기니까 머리도 맑고 말도 술술 잘 나옵니다. 구독자님들 위해서 특별 레시피를 알려드릴 테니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종이와 볼펜을 가져오세요. 참, 구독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 올라오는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. 햇마늘 장아찌 만드는 법입니다. 재료를 준비하세요. 깐 마늘 2kg, 진간장 3분의 2컵, 식초 반컵, 설탕 반컵, 물 1컵과 5분의 1컵, 소주 1병, 감초 2조각. 그럼 이제 만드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. 1. 마늘 손질. 잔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.
2. 첫 절임 깐 마늘을 식초와 설탕 동량에 24시간 재워주세요. 3. 헹구기 하루 지난 뒤 마늘을 꺼내 물에 가볍게 헹군 후 채반에 말립니다. 4. 촛물 만들기 물, 간장, 식초, 설탕, 소주를 섞어 촛물을 준비합니다. 5. 담그기 열탕 소독한 밀폐 용기에 마늘과 감초를 넣고 촛물을 부어주세요. 6. 숙성하기 냉장고에서 딱 일주일만 숙성하면 완성입니다. 팁: 촛물이 모자랄 경우엔 물 7 진간장 4 식초 3 설탕 3의 비율로 만들어서 추가하시면 돼요. 매우 간편하죠. 그렇다면 마늘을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? 건강기능식품 기준으로 보면 마늘 분말 1g은 생마늘 약 3g 정도인데요. 이는 생마늘 기준으로 하루에 하나에서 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. 물론 가끔 좀 더 먹는다고 큰일 나진 않지만 매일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아요. 속에 가스가 차고 방귀 냄새도 심해지고 심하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주의! 특히 혈액응고를 막는 와파린 같은 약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. 마늘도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럼 오늘 영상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. 마늘의 알리신은 뇌를 녹슬지 않게 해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. 황화수소는 뇌혈류를 늘려서 기억력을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생마늘을 먹기가 힘들면 마늘우유, 마늘장아찌, 삶은 마늘로 드세요. 하루 한두 알의 마늘, 여러분의 뇌 건강, 심혈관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맛있게 그리고 똑똑하게 마늘 드시고 건강한 매일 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하셔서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